교영 자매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주간에는 말씀 전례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하다못해 한 끼 식사를 준비할 때도 음식 궁합이나 영양소를 참고해서 식단을 짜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죠. 대충 한 끼를 때우려고 집안에 남아있는 음식을 모아서 그냥 고추장에 쓱쓱 비벼서 먹으면 그것도 비빔밥이긴 하지만, 집에 외국 손님이 오셨다. 그래서 비빔밥을 만들 때가 되면 얘기가 좀 달라지죠? 비빔밥 하나도 제대로 만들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첫 번째로 눈을 통해서 식감을 자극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오방색을 맞춰야죠. 또 나물 종류에 따라서 어울리는 기름이 다르죠. 어떤 산채는 절대로 참기름을 써서는 안 돼요. 꼭 들기름을 써야 되는 나물도 있죠. 그 다음에 재료에 따라서 고추장이 아니라 간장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죠. 생각보다 복잡한 거예요. 비빔밥이 그냥 비빈다고 비벼지는 게 아니죠. 그리고 비비는 방법도 어때요? 숟가락으로 비비는 경우도 있고 젓가락으로 비빌 수도 있죠. 그것도 재료에 따라서 달라요. 다 맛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맛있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좋아하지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조합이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 중에서 하나라도 빵꾸가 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식을 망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까지 이제 7주일 동안 공부한 말씀 전례에 대한 소프트웨어는 이 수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느님 말씀의 각 요소가 지니고 있는 고유의 맛이나 가치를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삶과 제대로 버무리지 못합니다. 잘못 비빈 비빔밥이 안 비빈 것만도 못한 것처럼 독서와 복음, 화답송과 복음환호송, 강론, 사도신경, 보편지향 기도까지 나와 알맞게 비벼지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훌륭한 조합을 이루지 못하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전례에 참여하는 현실을 보면은 하느님께서는 떡 벌어지게 말씀의 식탁을 차려주시는데 우리는 대충 한 끼 라면으로 때우듯이 성의 없게 먹거나 말씀 전례 시간 내내 젓가락만 깔짝거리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본인이 그러고 있다는 걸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말씀 전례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맨 처음에 배운 게 뭐죠? 성경의 원칙에 대해서 공부했죠. 그래서 두 가지를 공부했는데 뭡니까? 성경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연애 편지다. 그게 첫 번째 원칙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성경이 자기 삶의 이야기가 된다고 했어요. 이 두 가지는 말씀 전례 내내 지속되는 원칙이죠. 따라서 독서와 복음에서는 단순히 하느님 말씀만 들려서는 안 돼요. 그걸 하느님 말씀으로 내버려 두는 순간 하느님께 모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독서와 복음에서 뭐가 들려야 합니까? 내가 살아가야 할 내용이 들려야죠. 자기 삶의 이야기가 들려야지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안 들리면 비정상인데 본인이 비정상인지 모르는 게 더 문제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화답송과 복음 환호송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주보나 매일 미사를 보고 따라 읽는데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그랬죠. 그 하느님 말씀에 내 진심을 담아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남의 말이 아니라 내 말로 그분께 화답하고 환호해야 하는 거죠. 그게 정상이에요. 강론이라는 사제의 말씀 해석도 결국 내 삶을 수정하거나 보완하기 위해서 꼭 참고해야 되는 내용이고, 가톨릭 신자의 믿을 교리인 사도신경은 어떻습니까? 교리와 내 일상의 기준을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죠. 사도신경을 바칠 때 그런 어떤 일치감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건 사도신경으로 거짓말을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본인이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큰 소리로 바치고 있으니까 이게 기가 막힌 거죠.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주에 배운 보편지향 기도를 통해 내 사사로운 욕심을 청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 뜻을 욕망하며 보편지향을 실천하겠다고 결심해야 하는 거죠. 보편지향 기도는 기도라기보다는 결심에 가까운 거예요. 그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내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말씀 전례를 통해서 하느님 말씀으로 정리정돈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 전례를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고 하느님 안에서 시비를 가리고 미래를 구체적으로 선택해야 올바른 소프트웨어를 지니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 전례에 참여할 줄 아는 겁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어떤 형태로든지 실천적인 묵상을 하지 못한다면은 말씀 전례가 내 삶이 될 수 없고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성경과 내 삶에 연결고리가 없다면 내 신앙은 풍전등화와 같습니다. 하찮은 시련에도 넘어지고 다시 신앙으로 일어서지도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여러분 스스로 말씀 전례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앞으로도 새롭게 수정해 가시기 바랍니다.